자, 저희 준비한 구호 있죠? 세 번 하고 마지막에는 송가인 화이팅 하는 거예요. 네, 준비 시작! L O V E 사랑해요 송가인. L O V E 사랑해요 송가인. L O V E 사랑해요 송가인. 에, 송가인 화이팅!
어메, 대구 시민 여러분 아주 다 와버렸네, 다 와버렸어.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송가인이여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많은 분들 저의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어떻게 즐겁게 보셨나요? 재미없게 봤다, 손. 재미없게 봤다. 아무도 없죠? 손 들면 아주 죽어 그냥. <laughs> 가인이가 열심히 땀 흘려서 노래했는데 정말 오늘 귀 호강하시고 행복하셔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매, 우리 전국 각지에서 오셨어. 우리 AGAIN 아시, 아니신 분들도 많이 오셨어. 그쵸? 오늘 이후로 우리 팬분들 AGAIN에 가입할 것이요, 안 할 것이요? 아들 딸내미한테 시켜갖고 가입 좀 해주라 이렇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매, 아가가 너무 애기다. 너무 애기. 세 개는 얼물 수 있을게. 애기 신생아는 잘 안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너무 애기야. 쟤는 나를 알지도 못해. <laughs> 더 크면 와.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감사해요. 세상에 세상에 대구에서 내가 표가 안 팔릴 줄 알고 걱정을 무지하게 했는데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이 아주 좌석을 아주 딱 메워주셔가지고 가인이가 오늘 너무너무 감동받고 갑니다. 다, 다시는 대구 안 올 뻔했어. 표가 안 팔려서 서운할 뻔했는데 대구를 또 와야겠어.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재밌게 보시고 어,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인이가 어, 우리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도 보답에, 응원의 보답에 항상 열심히 노래할 테니까요. 항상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 나이가 지긋해 보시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연세가 올해 아, 어, 우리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셔?
네? 예, 나이가 어떻게 되신다고? 팔십다섯. 우리 어머니 박수 한번 주세요. 세상에 팔십다섯인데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왔어. 내가 우리 어머니 사진 한 번만 찍어줄게요. 네. 세상에 핑크색 옷 입고 송가인 목 손수건 하고 이렇게 오셨어. 우리 어머니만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어머 이쪽으로 오세요. 카메라. 어, 카메라. 네. 무릎 수술해서 무릎이 많이 안 좋으신데 가인이 콘서트까지 보러 왔어. 어떤 카메라 이거? 자, 어머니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아까 그 최연소 일곱 살짜리 애기는 사인 앨범을 탔는데 최연장자를 또 뽑을 줄 알았더니 시간이 없어갖고 못 뽑아서 또 우리 어머니 딱 눈에 보이길래 사진 찍어드렸습니다. 다른 분들 이해해주세요. 네. 아까 어머니가 팔십오 세였는데 더 나이가 많으시다. 팔십오 세. 팔십팔 세! 잠깐만, 팔십팔 세 더 많다. 어머니 솔직히 말해, 얼굴이 너무 동안인데? 너무 젊어. 팔십 세 탈락. <laughs> 팔십, 팔십, 팔십팔 세 더 있으시다. 나이가 더 있으시다. 구십 대 없으시고, 구십 대, 구십 대. 그럼 우리 어머니 한번 찍어드릴게요. 어머니가 팔십팔 세인데 세상에 머리띠에다가 송가인 머리띠를 하고, 어메 이게 뭔 일이요 우리 어머니. 카메라, 우리 카메라 없나 어머니 주변에. 어, 어, 어머니 카메라, 카메라 주세요. 어머니 카메라 켜주세요. 꼬리 이러기는 뭐구나. 이뻐 죽겠구나. 꽃무늬 옷 입고 이뻐 죽겠구나. 목걸이 금목걸이도 하고 머리띠가 제일 이쁘구만. 무시 창피해. 제일 이뻐, 제일 이뻐. 감사합니다. 가인이 힘들지. 또 지팡이를 짚고 왔어 어머니가. 사랑해. 하트. 몸에 하트 잘하네 어머니. 자, 자, 하나 둘 셋. 됐어요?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노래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오늘 가수님 콘서트 잘 보셨죠? 네, 오늘 너무 이제 대구에 방문하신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 대경 지부에서 또 이렇게 예쁜 네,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전, 전달 드릴게요.
이제 여기에서 너무 또 팬미팅을 길게 하면 저희가 또 다음이 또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저희 또 가수님 또 너무 고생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저희 가수님 보내드리기 전에 한 가지 안내 말씀 드릴게요. 저희 가수님 가신다고 우르르 가시면 어떻게 돼요? 사고가 생겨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가수님 가시는 길 박수로 끝까지 맞이해 주시고 가실 때는 뒤, 뒷줄부터 차근차근 갈게요. 제가 안내 드릴게요. 알겠죠? 마지막 저희 가수님 인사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질서도 잘 지켜주고 예의도 있고 우리 어게인이 최고여라. 오늘 와주셔서 많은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가인이 노래 듣고 갔으니까 아주 집안에 어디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실 겁니다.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구 왔는데 내가 막창을 안 먹고 갈 수가 없어가지고 막창을 꼭 먹고 가려고 내가 오늘 무슨 일이 있더라도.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고 가인이 이만 갈게요. 앞으로 또 기회 되면 인사드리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진 한번 단체샷 찍고 갈까요? 감사합니다. 어디쯤 갈까요? 나눠서 찍을까요? 나눠서 찍고 갈게요. 나눠서. 자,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어게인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어게인 화이팅! 됐어요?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어게인 화이팅! 됐습니다. 자, 자, 이쪽에. 자, 자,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송가인 이쁘다. 뭐야, 반응이 왜 이래? 송가인 이쁘다라고 하죠. 자, 하나, 둘, 셋, 송가인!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송가인 잘한다. 자, 하나, 둘, 셋, 송가인! 감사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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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서리로. 자, 자, 여기서 여기는 대구 시민 여러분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대구 시민 여러분 화이팅! 한 번 더, 대구 사랑해요. 자, 하나, 둘, 셋, 대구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기 찍었잖아. 애기랑 찍어달라고? 애기랑 찍어달라고? 여기서 찍어달라고? 주인님 맞아요? <laughs> 알았어. 자, 여기서 애기랑 같이. 자, 일로. 언니 앞으로. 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해요. 자, 하나, 둘, 셋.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아쉽지만 오늘 팬미팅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시는 길 박수로 맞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L O V E 사랑해요 송가인. L O V E 사랑해요 송가인.